안녕하세요. BCS베이스볼 나홍수 코치입니다. 저번 주에는 출장도 있었고 일이 조금 바빠서 영상을 올리지 못했는데요. 이번 주부터는 다시 열심히 촬영을 해서 계속 매주 업로드를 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영상 총론편에서는 커다란 관점에서 투구 동작을 보고 기본적인 힘 전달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 내용을 부분 부분 나누어 각각 어떻게 몸을 사용해야 하는지, 그러한 몸의 사용을 익히기 위한 연습을 어떻게 하는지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하체의 작용 원리, 사용 방법, 스텝 동작의 원리를 설명을 하겠습니다. 투구의 출발 지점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고 또 많은 투수들이 강조하는 허리를 굽히지 않고 나아가는지에 대한 커다란 과제입니다. 정말로 필요한 움직임은 어떤 것인가? 왜 몸이 열리는 것인가? 어떻게 하면 몸이 열리지 않고 전진할 수 있는가 등등 동작의 움직임을 이해하여 문제점이 명확히 드러난 제대로 된 연습과 올바른 방향의 노력으로 최고의 퍼포먼스를 몸에 익혀야 합니다. 총론편에서는 스텝 동작에서 실현하고 싶은 중심을 힘차게 앞으로 나아가 투구 방향으로 에너지를 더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착지 직전까지 골반의 회전을 막아주고 착지에서 한 번의 골반 회전이 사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스텝에 있어 힘차게 나가야 하는 것은 스텝은 도움닫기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투구에 있어 가장 중요한 부분은 착지 후 회전으로 팔을 휘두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텝 동작은 아까의 핵심 동작으로 들어가기 전에 도움닫기로 에너지를 더하는 것으로 더욱 효과적이고 날카로운 회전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롱토스를 할 때에 도움닫기를 해서 던지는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그리고 착지 직전까지 골반 회전을 막는 이유는 착지하여 한 번에 회전을 함으로써 골반의 회전 속도가 올라가고 골반의 회전 속도는 팔스윙 속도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자주 듣는 몸이 열리면 안 된다는 이처럼 팔로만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몸의 회전으로 팔을 뿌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위한 골반의 회전 여지를 조금만 남겨두는 것이 아닌 완전히 남겨둔 상태로 착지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스텝 동작에서 실현하고 싶은 것은 힘차게 전진하여 몸이 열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들을 하기 위해선 관절을 어떻게 사용해야 회전을 막으며 중심을 투구 방향으로 힘차게 이동할 수 있을까? 관절을 어떻게 사용해야 날카로운 골반 회전과 중심 이동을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게 되는가? 이것들을 충분히 알고 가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몸이 열리지 않을까요? 착지 직전까지 몸이 열리지 않도록 하려고 하지만 아무리 몸이 열리지 않으려고 의식한다 하더라도 몸이 열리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의식이 충분하지 않아서 열리는 것이 아니라 자꾸만 열리게 되는 것은 몸의 사용법을 정확히 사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허리가 빨리 열리는 전형적인 몸의 움직임을 보면 다리를 올리고 중심을 낮출 때 축발, 오른발 무릎이 발끝으로 나가는 이런 식으로 축발을 움직이면 반드시 몸은 열리게 됩니다. 평범하게 서 있는 이 상태에서는 발끝과 무릎의 방향을 바꾸려 해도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무릎이 발끝 쪽으로 나오면 무릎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무릎이 나온 자세는 고관절을 사용하지 않고 발꿈치와 무릎 관절을 중심으로 몸을 낮출 수 있습니다만, 예를 들어 내야수들이 빠르게 움직이고 싶을 때 굉장히 유용한 자세입니다. 하지만 스텝에서 투수의 자세는 무릎을 앞으로 낸 자세를 취해 스텝을 할 때 이쪽으로 중심이 낮아져 그렇게 되면 무릎의 방향과 발끝의 방향이 틀어지게 됩니다. 무릎의 방향은 던지는 쪽을 바라보기 때문에 당연히 그 위에 얹어있는 허리의 방향도 던지는 쪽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것이 가장 흔한 몸이 열리는 것입니다. 뒤에서 보면 이렇게 됩니다. 이런 형태입니다. 또 이런 식으로 축발이 움직이는 선수는 크로스 스텝이 되기 쉽습니다. 무릎이 발끝으로 나오기 때문에 중심도 당연히 발끝 쪽으로 움직입니다. 몸을 낮추면서 조금 엇갈려 나가게 됩니다. 몸이 열기 편한 그대로 열어버리면 크로스 스텝을 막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열리는 것을 막기 위해 무릎을 앞으로 낸 채 안 열리게 하려고 하면 자꾸만 몸이 크로스 방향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축발 사용으로 크로스 스텝이 들어가 몸이 열리는 선수들이 꽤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열리지 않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까 배운 것과 반대로 하면 됩니다. 무릎을 앞으로 내지 않고 고관절을 엉덩이 쪽으로 빼서 뒤로 걸터 앉듯 몸을 낮춥니다. 이러한 축발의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축발을 사용하면 무릎의 방향과 발끝의 방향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스텝할 때는 옆으로만 쓰러질 수 있습니다.